먼저 태극기 이것을 드신 애국 시민들 여러분, 제 말을 똑똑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태극기를 들었더라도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 칼 꽂은 태극기는 그것은 가짜 태극기입니다. 남아있는 태극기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의 전초가 된 smoking gun이자 이 최대의 증거로 쓸 수 있는 태블릿 피씨, 이 태블릿 피씨의 대자도 꺼내지 않는 태극기 부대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외치는 자는 박근혜 대통령을 이용해서 사기를 치려는, 즉 다단계 사기꾼이자 박근혜 팔이가 됩니다. 강수산이는 생각하기에는 박근혜 팔이라는 거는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과 직결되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법적으로 싸우지 않는 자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강수산 티비의 강수산 기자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여러분들, 강수산 기자입니다. 자, 제가 연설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극기 애국시민, 태극기 부대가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해야 됩니다. 태극기 애국시민이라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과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이 있습니다. 다만 태극기 부대는 최소한의 목적, 김정은 모가지 따는 게 그게 맨 처음 해야 되는 임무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태극기 이 집회가 향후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고 우리는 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집회를 살려야 되는 것에 대한 고찰입니다. 먼저 태극기 이것을 드신 애국 시민들 여러분, 제 말을 똑똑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태극기를 들었더라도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 칼 꽂은 태극기는 그것은 가짜 태극기입니다. 남아있는 태극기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의 전초가 된 smoking gun이자 이 최대의 증거로 쓸 수 있는 태블릿 피씨, 이 태블릿 피씨의 대자도 꺼내지 않는 태극기 부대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외치는 자는 박근혜 대통령을 이용해서 사기를 치려는, 즉 다단계 사기꾼이자 박근혜 팔이가 됩니다. 강산이는 생각하기에는 박근혜 팔이라는 거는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과 직결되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법적으로 싸우지 않는 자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왜 태극기 집회가 이렇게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면서 소수의 인원만 남았냐? 그것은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고 그 증거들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찍어낼 수 있지만은 우리를 제외한 다른 대다수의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은 국정농단을 했고 그 국정농단에 대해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범죄 사실이 있냐, 범죄 사실이 없냐, 이것 차이인데 이 기준을 정확하게 갈라놓는 것은 법적인 증거로 명확하게 우리 말이 맞다, 태극기 말이 맞다, 이것을 증명해야 됩니다. 즉 법적으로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어제 남재준 장군 마지막 서증 조사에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시월 십칠일자로 박근혜 대통령 진술서를 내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 진술서의 내용 중에는 한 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국정원 특활비에 대해서 재판이 있는데 그 재판에서 옷값, 화장품값, 의약품, 국정원 특활비로 구입한 적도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법원에서는 현재 그거는 개인의 주장일 뿐 이런 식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현재 법적으로 싸워야 됩니다. 태극기 집회 일 년, 이 년 동안 우리는 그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홀로 법적으로 싸우고 계신데 박근혜 대통령을 위한다는 여러 태극기 집회, 그 중에서 가장 큰 정당, 새누리당, 대한애국당 법적으로 싸울 생각이 없습니다. 이것이 무슨, 무엇을 뜻하냐? 한 가지입니다. 태극기 집회 진실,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이라는 거 다 알고 있는데 태극기 부대가 태극기 에너지로서 그 진실을 숨겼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법적으로 이것이 사기 탄핵이라는 것인 그 증거다. 그 증거의 흔적을 남기는 것인데 아직도 백억 모으기, 조원진 대통령 만들기, 최길갈 경주시장 만들기, 대통령께서 감옥에 있는데 누군 대통령 누구는 시장 만들기, 이것을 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싸워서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을 위해서 대다수의 국민들이 야, 이게 바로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이라는 증거다, 이렇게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것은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 대중들로부터 태극기 집회가 외면을 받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우리가 좋은 기회에 문재인 정권이 저렇게 사고를 많이 치더라도 일반 대중들은 아직도 문재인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즉 태극기 집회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진실을 닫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태블릿 피씨 이 재판이 가장 중요한 게 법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사기 탄핵이라는 것을 반드시 증명하는 것이 바로 이 태블릿 피씨입니다. 예를 들면은 많은 사람들이 국정농단, 어 그래 최순실이가 태블릿 피씨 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변희재 대표 이 태블릿 피씨 재판에서 태블릿 피씨가 최순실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특히 태극기를 든 애국 시민보다는 대중들이 경제도 어려운데 그러면은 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냐, 문재인 정권은 무엇이냐, 이렇게 갈 확률이 매우 높고 우리는 그들로부터 호응을 받습니다. 자, 자, 이 다음으로는 국제정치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문재인이가 뭐 여러 국가를 돌아다니고 있죠. 그러면서 대북 제재를 완화해달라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문재인이가 저렇게 싸 돌아다녀도 각 국가에 있는 수장들은 정신이 있기 때문에 문재인이가 저렇게 해도 박근혜 대통령부터 시작하는 인권 문제, 그 다음에 북한 정치수용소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인권, 이 문제가 있습니다. 즉 문재인이 김정은을 코너에 몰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음 연설 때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많이 힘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감사합니다.